반갑습니다. 공간의 가치를 만드는 파피오 스튜디오입니다. 자, 창업을 하시거나 사무실을 이전하시는 경우에 정해진 공간의 인테리어를 기획하게 되실 텐데요. 돈이 드는 일이니까 당연히 그 공간을 멋지게 만들고 싶으신 건 누구나 같은 마음일 것 같아요. 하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많아지면 그것도 부담이기 때문에 또 셀프 인테리어에 대해서 관심들을 많이 가지게 되실 텐데요. 말 그대로 셀프 인테리어는 초보인 우리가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직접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많이 보는 셀프 인테리어의 좋은 영상들처럼 결과물을 만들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만약 한다 하더라도 그 과정이나 결과물 때문에 엄청난 스트레스와 함께 또 그거를 많이 하기 위해서 다른 비용이 들기도 하고요. 처음 예산을 잡았던 것보다 초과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죠. 자, 그래서 파피오에서는 셀프 인테리어보다는 비용이 조금 더 들긴 하지만 최소의 공사로 저렴하고 감각적인 가구와 소품으로 카페 같은 사무실 만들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추천드리는 방법은 그냥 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작은 소형 사무실이라고 하더라도 최소의 자재와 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최소의 비용으로 합리적인 공사를 진행할 수 있고 또 카페 같은 사무실을 만들 수 있는지 공정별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사무실 공간이 정해지면 사용 구성원을 고려한 공간 레이아웃을 기획하게 되죠. 소형 사무실을 예로 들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생 건물의 소형 사무실 같은 경우에 임원실을 겸한 회의실, 오픈형 사무공간, 스낵바, 출입문 등이 있고 화장실은 건물 공용시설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들 계획하시는 공사 기간과 공사 예산이 있으시겠죠? 우선 공간을 정하실 때 유심히 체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데요. 바닥 상태와 벽면, 천정과 조명, 전기, 수도, 출입문 등입니다. 모두 각 공정들이 들어간 것들이라서 최대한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면 초기 인테리어 비용과 임대 기간이 끝나고 원상복귀를 해야 하는 비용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크게 6가지를 체크해서 공간을 정했다면 공간의 레이아웃을 정하고 현 상태 시설 그대로 합리적인 자재와 각 공종의 업자 사장님들을 공정별로 선택해서 인테리어를 진행하면 됩니다. 셀프 인테리어에 자꾸 마음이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적은 비용으로 좋은 인테리어를 하고 싶은 마음은 모두 같은 마음이잖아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사무실 가벽 과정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목수 반장님들이 각재를 가지고 프레임을 만들어서 흡음재를 넣고 석고로 마감을 하고 도색으로 진행하는 과정인데 이걸 셀프로 진행한다면 콤프레셔, 타카총, 타카핀, 목재를 위한 공구, 그다음 페인팅을 위한 공구 준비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다면 가벽을 세우기 위한 전체 공사비와 셀프 인테리어를 위해서 내가 준비해야 되는 투자하는 비용과 노력 어느 게 더 합리적인지 한번 비교는 해봐야겠죠. 전 셀프 인테리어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보다는 셀프 인테리어보다 조금 더 비용이 들지만 가성비 좋은 자재와 신뢰가 가는 사장님들과 함께 합리적인 비용으로 그 공간의 효율적인 인테리어를 진행하는 것이 좀 더 현실적이고 다음 인테리어를 진행하실 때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간을 정할 때 체크해야 되는 첫 번째는 바닥 상태입니다. 바닥 공정은 인테리어 공사 중에 가장 마지막에 진행하는 과정으로 내가 정한 공간에 바닥을 활용할 수 있는 상태라면 보양을 잘 해놨다가 모든 공정이 끝난 이후에 청소를 하고 전문 업체에 맡겨서 왁싱을 해서 다시 사용을 하시는 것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사무공간 바닥재를 잠깐 말씀드리면 대부분 데코타일을 쓰지만 600에 600각짜리 대리석, 강마루, 카페트 등도 있고요. 내가 소유한 공간이 아니라면 임대기간이 끝난 이후에 원상복귀를 해줘야 하는 비용이 또 들기 때문에 너무 과한 마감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아쉽게 위치가 너무 좋아서 임대를 했지만 바닥 상태가 영 아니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멋진 패턴의 러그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벽면 상태 말씀드리면 도배, 도색, 원목, 유리, 철판, 타일, 대리석 등 벽면 마감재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자재로도 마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해진 공간에 적당한 정도의 페인트나 도배 상태라면 실내 공기 정화식물이나 멋진 액자, 또 멋진 조명 등으로 정리하면서 비용도 아끼고 사무실 분위기도 좋게 만든다면 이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셋째, 천정과 조명 상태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건물의 공간이 아니라면 기존 천정 상태를 그대로 적극 활용하시고 포인트 조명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보통 사무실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이미지처럼 주백색의 하얀색 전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다른 느낌의 사무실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면 레일 등기구, 레일 포인트 조명기기 혹은 전구색의 포인트 벽등 등을 사용해서 감성적인 사무실 분위기를 낼 수 있고요. 조명기기는 인터넷을 활용해서 찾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콘센트 위치와 냉난방 시설입니다. 왜 콘센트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 없을까요? 대부분 <laughs> 그렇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멀티탭이란 연장선을 이용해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최소의 전기공사는 공간을 정하기 전에 전기 사용량, 콘센트 위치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기 기본량이 적으면 냉난방 기기를 사용하면서 전기요금에 폭탄을 맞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책상이 놓여진 위치에 꼭 콘센트가 있지는 않잖아요. 그럴 때 전선을 노출로 콘센트를 만들기도 하는데 그렇다면 또 전기 기사님이 출장 오셔야 되고 인건비가 들게 되겠죠. 그러느니 멀티탭을 이용해서 안전상의 문제가 없도록 쫄대로 고정을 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쫄대는 알루미늄, 플라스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자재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수도 설비 위치입니다. 탕비실을 만들려고 하면 참고 이미지에서처럼 급배수 시설이 있어야 합니다. 당연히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는 공간을 선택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만약에 없다면 설비 전문가를 섭외해서 하루 정도 신설로 작업해야 됩니다. 이때 설비 시설 근처에 콘센트 위치가 약 70cm 기준으로 위아래로 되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온수기, 냉장고 같이 이용하고 커피포트, 정수기, 기기 당연히 있어야겠죠.
여섯째, 사무실 메인 출입문입니다. 대부분 철로 제작된 방화문이 많으실 텐데요. 이쁜 유리문이 아니라면 몰라도 색상이 괜찮은 방화문이면 디지털 도어락만 인터넷에서 미리 주문해서 철공사 하시는 사장님들께 살짝 공짜로 교체해달라고 부탁하시면 해주실 거예요. 또 오래되거나 영 아니다 싶은 분위기의 문이라면 도색과 인테리어 필름으로 리폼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위에서 말씀드린 6가지 체크사항이 10평 사무실이라고 전제한다면 공사비는 얼마쯤 들게 될까요? 10평 사무실을 전제로 현재 공간 상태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최소의 공사기간, 효율적인 자재와 최소 공임으로 사무실 분위기와 스타일링 소품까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닥 마감. 깨끗이 청소하고 감각적인 러그만 사용한다면 자료 화면에서 제시한 금액도 절감되겠죠. 두 번째, 벽 마감. 현재 상태의 액자, 커튼, 화이트보드는 가성비 좋은 소품을 찾는다면 이 부분 또한 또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기공사. 각 공정 중에 제일 많이 예산이 잡힌 이유는 포인트 조명기기와 또 콘센트 작업은 위험하기 때문에 전문가가 작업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설비공사는 설비 사장님이 하루 정도 작업하면 충분한 공정입니다. 네 번째, 출입문 리폼 공사. 도색을 계획한다면 벽 마감할 때 같이 진행하시고요. 깨끗한 문이라면 디지털 도어락만 바꿔도 괜찮겠죠. 물론 비품, 책상, 가구, 냉장고 등 이런 것들을 더 구매한다면 덜 들 수도 약간 더 들 수도 있지만 493만 원으로 감각적인 사무실과 임대 계약 기간이 끝난 이후에 원상복귀까지 대비한 가성비 인테리어는 괜찮은 것 같죠? 처음 정하는 공간의 컨디션 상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공간의 현재 상태를 최대한으로 이용해서 최소의 공사를 진행한 이후에 감각적인 가구와 소품으로 카페 같은 사무실을 꾸미는 인테리어도 괜찮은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제가 이 사무실 인테리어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사무실 이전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오늘 말씀드린 가성비 사무실 인테리어 한번 참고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쓸모 있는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인테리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파피오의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